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게임 스트레인저입니다. 자, 지금 굉장히 그 직장인들이 어, 휴가 기간인데 어, 여러분들도 휴가를 잘 지내고 계시는지 어, 모르겠습니다. 저 또한 지금 음, 잠깐 뭐야, 슬라이더를 움직여서 눈 모양이 미세하게 보일 만큼 눈? 어, 모르겠어요. 어떤 눈을 얘기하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가. 일단 눈 모양 표시가 되는 중에는 전원을 끄지 말라고 하네요. 아, 갑자기 또 얘기가 끊겼는데, 아, 굉장히 지금 다들 어, 휴가 기간이고, 어, 저 또한 뭐 휴가 뭐 크게 뭐 이제 목요일하고 금요일이 휴가인데 뭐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일단 팀버튼 갔다 왔습니다. 그 영화배우 팀버, 영화 감독 팀버튼의 그 자기 작품 세계에 대한 설명을 동대문 디자인, 디자인 센터인가? 거기서 그걸 지금 전시를 하고 있어요. 어, 가격은 한 이만 원 정도 하고, 어, 볼만합니다. 어, 저는 팀버튼 전시회를, 어, 일 회도 다녀왔어요. 올해, 요, 올해께 지금 구월달에 전시하는, 구월달까지 전시하는 게 지금 이 회인데, 어, 팀버튼 감독의 그 팬이라면은 가야죠. 근데 일 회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실제 영화에서 쓰는 배트맨 의상하고 가이맨 의상이 왔었는데, 이번 전시회는 약간 영상하고, 어, 그 팀버튼이 그 평상시에 그렸던 필기, 메모, 뭐 요런 거, 요런 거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유머스러운 공포라는, 어, 그런 장르를, 어, 개척한 거라 보면 되는데, 이제 게임 얘기 계속 할게요. 이제 갑자기 팀버튼 얘기 그만하고, 대략 뭐 요런 분위기입니다. 팀버튼 것도. 예. 여러분들 시간이 나시면, 음, 아, 시간이 나기보다, 나기보다는 이제 팀버튼 팬이라면 한 번쯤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특히 그 시설에 에어컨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춥습니다. 그, 그 외투 하나 있어야 될 거예요. 아, 내가 감기 걸릴 뻔했어. 그래서 추위를 느끼다 왔어요. 자, 그럼 리틀 나이트메어 세계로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버튼이 근데 이게 사실 이거를 제 영상이 과거에 하나가 있어요. 물론 조회수는 안 나왔지만, 음, 여기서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문제는 모르겠어요. 여기서 이거 불 붙이고 뚜껑 따는 건가? 이거 뭐 키에 대한 설명도 없어? 수그리기 어떻게 되, 되는 게 있나? 엘투가 수그리는 거야? 야, 이거 뭐 튜토리얼이 없네. 그냥, 그냥 가는 거네? 뭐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아까 초반에 그 어두움 설정을 내가 잘못했나? 거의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? 아, 불 켜는 거 있구나. 이게 약간 공포 게임 같기도 하면서 이게 무슨 퍼즐이 있는데, 한 작년에 이거를 제가 피씨 버전으로 스팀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올-, 업로드를 했는데 지금 전혀 오이씨, 기억을 계속 갖고 살기에는 좀 힘들으니까, 어, 계속 매일매일 잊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엘투가 수, 수그리는 거고, 아까 알투가 뭘 이렇게 잡아 올라가는 거던데, 이건 뭐야? 어? 어, 이거 들 수가 있네? 들어서, 어? 들어서 더 이상은 안 됩니다. 이거 뭐야 이거? 이쪽 내려가 볼까? 룰루랄라 룰루랄라 저쪽으로 들어가는 거, 들어가는 거 보다. 어? 씨. 왜 안 돼? 안 돼. 왜 안 들어가죠? 어? 왜 높게 뭐 안 되나? 아, 잠깐. 아, 이거 알투로 잡는 거였구나.
또 이상한 공포 분위기 조성한다 또. 저 사람 다리가 왜 저기 있는 거야? 아, 일단 그냥 나가자. 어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마 혹시 이거를 보고 계신 분들은 이건 아마 끝판, 끝판을 깼거나, 어, 이미 이거 옛날 게임이라는 걸 저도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지금 다시 지금 보시는 분들도 아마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저는 재밌어요 지금. 약간 이렇게 어두운 분위기가 또, 또 팀버튼 분위기랑 또 어, 맥락이 있거든. 여기 들어가는 건가? 이렇게 지포라이트가 있으면 담배가 좀 생각나거든요. 요즘에 근데 제가 금연을 해가지고 어, 지금 한 팔 개월째 금연에 성공 중입니다. 잠깐만. 야, 올라간 데가 아니고. 잠깐, 잠깐. 이거 어떻게 가야 돼? 어? 어이씨, 안 올라가시는데? 아니, 어... 아, 화내면 안 돼. 모르겠어요. 여기까지만 할까요, 오늘은? 아, 이것도 미쳐버리겠네. 아닌가 봐요, 길이 여기. 여기 길이 없어. 아, 이게 실시간으로 소통이 된다면 누가 채팅창에 뭐 뭐야 이거. 뭔가 찾은 것 같다. 헛! 뭔가 찾았어요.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. 뭐, 뭐야 이거 위에서 뭐, 뭐 질질 떨어져? 어, 문 열렸다. 어? 왜 죽어? 뭐 환장하겠네?
뭐야? 점프. 헛? 뭐, 문 닫혔습니다. 뭐야? 길이 있나? 없나? 아, 이거 뽑는 거구나. 오, 쉣! 뭐야? 오씨. 거머리. 뭐, 한 방에 죽네? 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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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. 어, 어. 아니, 대체 어디로 가는겨? 어디로 가야 돼? 아, 미는 거구나. 젠장, 미는 거였어. 일단 불을 붙이고. 느낌 위로 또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뭐야, 쟤는? 오, 쉣. 위로 올라가 볼까? 어허, 분위기 안 좋은데? 떨어지는 건가? 아닌데? 뭐야, 여기도 뭐 어떻게 된 거야? 어?
워워워 조심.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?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, 잠깐. 밑으로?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. 어, 저 떨어지는 거다. 점프 X지? 응? 뭐야 이거 뭐야, 이렇게 안 보여? 어허? 아니 뭐 보여야 뛰던가 말던가. 아, 여기 있구나. <laughs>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냥 뛰어, 뛸 뻔했어. 저기 돌리는 건가? 더! 오케이. 왠지 저기 또 뜯어내, 내, 낼 수 있는 것 같아. 어, 뭐야, 쟤, 쟤 꼬깔콘처럼 생긴 놈은 뭐지? 어허? 배경음악 왜 이래 갑자기? 쟤 누구니? 어, 올라가야겠다. 일단 첫 번째 첫판왕 보스 같아요. 그냥 느껴지는 느낌으로는 그래요. 어허? 저 불 붙여자, 불. 오케이. 들어가 볼까? 쥐돌이가 있고. 어? 아, 여기 뭐가 있었구만. 또 그냥은 또 안 되네. 맨입으로는 또 안 돼. 아하. 헛? 그렇지. 뭐야, 시간 제한이구나. 빨리 가자.
이게 게임 자체가 뭐 이거 퍼즐이 맞나? 이게 또 불길한데 시선 또 뭐야 이거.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이거. 아, 또 기차야? 아, 또 여기 안에 또 빠, 전기를 꺼야 되잖아. 아, 또 전기 어딨나. 여기 뭐 올라간 데인가? 아이, 설마. 여기서 내리고, 내리고 다시 가야 돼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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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튀어. 빨리, 빨리. 시간이 없다. 빨리. 결국 이런 거였네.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. 오잉? 오호호. 오예. 이것도 올라가는 거네, 느낌이. 느낌이 올라가는 거야. 뭐 열리는 거 없어? 뭐야 저거. 아이고. 그냥 빨리 가자. 아이 진짜. 아이 간다는 걸 지금.
어? 어, 갑자기 배가 아픈가? 화장실이 급한 것 같은데? 빨리 가야겠습니다. 근데 저 뭐야, 저 먹어야 되나 보다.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이거. 어, 이제 좀, 어, 이제 좀 말짱해졌어. 열어볼까? 아, 뚜껑 안 열리니? 안 열리네요. 여기 또 뭐 하는 데야 이거? 느낌이 또 전기 흐르는데 또 스위치 꺼내, 꺼야 되나 봅니다 지금. 헛! 이걸 계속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이거 불 한번 켜주고. 이것도 문 여는 거 아니야 이거? 열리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 이쪽으로 가는 게 맞구나. 일단은 올라가면 뭐가 있는 것 같은데. 있네요. 오오! 끝까지 올라가 보자. 끝까지 올라가도 뭐야?
좋아. 왜 안 올라가지냐? 어? 어, 뭐 안 돼, 왜? 아니, 왜? 아, 어이가 없네. 이거 뭐 타이밍이 안 맞는 건가? 아니, 이쪽 아니야? 참나. 느낌 온다, 이거 다시 저. 오! 올라가야 돼. 저! 저기 있다. 어? 뭐야? 아, 더 빼야 되나? 저 어떻게 올라가? 느낌이 이거 여기서 뛰어야겠구만. 아, 반대쪽, 반대쪽.
그렇지. 빨리 나가자. 자, 일단 어, 여러분 어, 저기까지 왔거든요. 상당히 게임이 좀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. 어, 무료 게임은 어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진행하기에는 좀 무리예요 지금. 어쨌든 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럼.
プレイステーション。